2시간이요.
와.
오, 2시간이면 많이 웃는 것 같아요.
많이 웃으신다.
두 시간을 어떻게 혼자 웃어요?
아하하하하하.
줌으로 들어와서 많이 웃는 거예요?
아, 저는 줌 많이 이용해요.
아, 혼자는 어느 정도 웃어요?
30분 아침에 조금 일어나서 좀 웃으려고 해요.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음,
네네.
아이고, 훌륭하시네.
예, 기본적으로는 웃고 계시네요. 예.
네네.
아, 웃음 어떠세요?
많이 좋아요. 불안한 거 같은 거가 많이 좋고요. 이제 웃어요.
어, 어떻게 좀 불편하시죠?
아니요, 얼마 전에 제가 신경이 좀 과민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신경을 한 가지 갖고 계속 회오리처럼 막 치다가 눈 한쪽이 뭐 분지, 망막, 폐쇄증인가 뭐가 왔어요, 지금.
음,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거는 폐쇄된 거라서 저거 치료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한쪽이, 음,
그래서 눈이 한쪽이 예, 좀 불편해요, 지금.
음,
근데 이제 선생님도 맨날 강의할 듯이 걱정을 제가 많이 할수록 이 병이 더 많이 오더라고요.
음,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것 때문에 병을 키우더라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지금은 많이 웃으면서 이제 뇌를 부드럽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응,
아, 웃으면서, 어,
네.
훌륭하십니다.
웃는 동안에는 기분이 어떠세요?
잘하고 계신.
네, 예전에는 선생님께서 맨날 저거 기분이 좋으냐, 뭐냐, 그런데 그냥 저는 잘 모르겠던데 요즘에는 이제 웃고 나면 머리가 이렇게 가볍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렇게, 예, 머리가 저 개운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조금씩 이게 반응을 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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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몸 안에서. 음, 한 몇 개월 정도 기분이 안 바뀌던가요?
저요, 저거 지금 2달 좀 넘었거든요.
아, 예, 두 달.
근데 예, 2달 지나서 머리가 웃으면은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웃고 나면 또 기분이 좀 다운되잖아요.
예,
근데 이제 웃기 싫은데 억지로 웃으면은 이제 이렇게 머리가 부드럽다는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부드럽고 이렇게 기분이 계속 up down 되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그냥 머리가 가볍다 이렇게 그런 느낌이 많이 와요.
그게 한 두 달째부터 이런 게 좀 반응이 오던가요?
네네, 맞아요.
두 달. 음, 아, 이렇게 좀 불안하고 한 게 좀 오래되셨어요?
네네. 그렇죠. 저도 한 10년 정도 아팠어요.
음,
<laughs> 많이. 그냥 공황장애 스스로 혼자 이기고 막 혼자 이기려고 약을 안 먹으려고 막 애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럼 이긴다는 것은 뭔가를 하면서 이긴 거예요? 그냥 무작정 이기려고 했던 거예요?
저거 그 선생님 유튜브를 계속 한 5년 전부터는 본 것 같아요.
많이 봤네.
그래가지고 네, 저는 혼자 웃을 때도 유튜브 계속 뭐 강의 맨날 들으면서 웃거든요.
음.
전 많이 이용해요. 근데 그전에는 이제 줌으로 하기 전에는 해도 뭐 30분 정도 웃을까 말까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줌으로 하니까는 저거 자꾸 웃어야 되겠다, 웃어야 되겠다. 시간 시간 이렇게 시간 들어오면 부담감도 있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웃더라고요. 제가 웃더라도 그냥
그렇게 줌으로 와서 웃어보니까 더 효과가, 혼자 웃을 때보다 더 지금 나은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음,
훨씬 많이 웃죠.
말씀만.
왜냐면 안 웃어도 제가 어딜 가더라도 이어폰 끼고 그냥 그 줌을 계속 틀어놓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다른 분이 웃어도 저는 그냥 내가 웃는 것처럼 이렇게 기분도 좋고 그냥 웃어야 된다는 부담감도 계속 있어요.
음.
그래.
이제부터 한번 더 좋아질 거라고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이제 그게 그렇게 아프지 않고는 그렇게 웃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아파 보니까는 더 아프면 안 되겠다는 생각으로 웃어야 되겠다는 그 걱정 더 저거 심한 것 같아요.
음.
내가 닥치지 않으면 그렇게
아, 절실함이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기술을 어려서부터 배워놨으면 얼마나 좋아요. 예. 예, 지금은 하라기도 안 해. 힘들어서 처음에 웃어서. 안 웃어보다가 웃으라 하면 그것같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게 없거든. 예.
응.
그러니까 한 시간 웃으면 100만 원어치 내가 노력해서 웃었는데 한 시간을 웃으면 10만 원어치라도 나오면 되는데 기분이 예, 마이너스 100이 나와요. 마이너스 100이. 더 고통스러워. 뭐, 안 웃는 것보다. 어. 예, 웃음이라는 새로운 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몸으로 터득하기 위해서는 이런 고통스러운 과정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겨내기 쉬워요. 어렵지. 내가 한 시간 100만 원 정도 투자했는데 그 남는 것은 마이너스 100만 원이야.
맞아.
예, 웃음 운동이 처음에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런데 그 마이너스가 계속 한 달 정도 웃으면 그게 이제 뭐가 돼요? 예, 이제
그러죠.
플러스.
플러스 10만 원 정도 돼. 100만 원 정도 훈련했는데.
아유,
그러나 이제 세 달 정도 지나면 120, 150, 500, 1000, 1억까지 올라가는 거죠. 예. 웃음이 그런 과정을 필연적으로 겪어야 되거든요. 예.
처음에는 웃는 게 슬퍼요. <laughs>
아, 슬프기도 하고, 예. 슬플 일도 아닌데 이상하게 슬퍼. 예.
이렇게 웃어야 되나, 이렇게 꼭 웃어야 되나 이러면서 마음이 슬퍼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러죠. 예, 슬퍼져요. 예.
맞아요.
또 눈물도 나와요.
슬퍼지. 그래요. 처음에 눈물 흘렸어요?
예.
처음에는 마음 들어요. <laughs>
아우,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에.
이렇게
아, 저는 웃고 났더니 한숨이 나오던데, 막, 아이고,
아,
아이고, 뭔, 진짜 막막하더라고, 막연해. 예, 예,
아, 맞아.
저도 처음엔 막연했어요. 이걸 끝까지 이렇게 웃고 살아야 되나.
예. 뭐, 내가 웃음을 뭐, 살다 살다 막 처음 접해보니까 뭐 누가 가르쳐준 사람도 없고, 그러니 더 막연하지,
<laughs>
맞아요.
뭐, 뭐, 이걸
배 아파.
아,
경험해 본 사람도 주위에서 본 적도 없고, 예.
자꾸 자꾸 적응을 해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살으니까 좋아진 거죠. 지금은 몸에 배고. <laughs>
아, 이제는 이제, 뭐, 눈물은 이제 그 옛날 일로 생각이 이제 되구만요.
이제 추억,
우리
예.
추억.
바뀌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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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월대에서 뭐 웃어도 봤는데도 그래요?
아유, 웃어도 이거는 뭐, 쬐끔 웃으면 안 되잖아요. 그때 이제 단월대에서 웃는 거는 그 시간 끝나고 마무리할 때나 웃고 이러지.
예.
웃음 시간에만 웃지.
아,
이렇게 매일 웃고 막 그러진 않았죠.
그러셨구나.
<laughs>
예. 아,
그래도 그것 때문에 도움은 많이 받았죠. <laughs>
아, 그러지요. 예. 지금 들어와서 웃어보니까 어때요?
예.
이제 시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유, 좋죠.
잘 견뎌냈다, 장하다. <laughs>
장하다.
하하하하.
<laughs> 맞아요. 나한테 칭찬을 많이 해요. 하루도 안 걸르고 이만큼 웃기까지는 노력을 많이 했고.
아, 그러니까 웃음의 그 효과가 뭐 이렇게 좋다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되지요.
<laughs>
예.
예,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가치가 이제 빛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이것은 참 희한하다, 이것은.
맞아요. <laughs>
진짜 처음에 웃을 때는 막 좀 슬펐잖아요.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 그 과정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러시구나. 예. 만약에 웃음 치료 안 했다고 생각하면 어떠세요? 지금 이제 3년 전으로 돌아가서.
슬프게 살 것 같아요.
그러면 약 먹고 살까요? <laughs> 아직도 약을 먹고 있을까요?
예?
<laughs>
아, 약은 안 먹고, 예.
<laughs>
그래도 웃음을 선택하고 열심히 하신 게 참, 의미와 가치가 있지요. 예.
그럼요. 아유, 그럼요.
음, 음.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도 진짜 끈기를 가지고 열심히 해서 꼭 치료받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아,
아, 예.
아유, 맞아요, 맞아요. 환영합니다.
하하하하하.
<laughs>
네, 네.
예. 자,
선생님 만난 거를 영광으로 생각하지요.
뭐 영광까지, 뭐 영광까지, 뭐.
<laughs>
네, 영광.
영광까지.
아유, 영광은 안 되지요. 영광은 안 되고.
영광. 영광은 아니고 영광.
영광, 예.
예.
꽈광꽝꽝, 영광광광.
<laughs>
아, 지금. 자, 이게 뇌 운동이 돼서 이게, 예, 지금 효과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배야.
아, 또 이런 운동을 많이 보급이 돼야 되는데, 보급이 돼야 안 돼요?
맞아요.
안 돼. 근데 걷는 운동은 많이 지금 보급이 되던데, 그게 뇌 운동은 보급이 안 돼요. 이거 알고 나면 간단하고 할만한데, 예.
재밌어요.
행복도 하고, 예.
<laughs> 재밌어요. 아무 때나 막 웃어요.
예. 이 운동이 안 퍼져, 안 퍼져. 걷는 것이 평상시에 많이 해봐서 예, 간단한데, 이게 웃는 것은 안 웃어봐서 굳어있는 얼굴을 펴려니 처음에는 참 힘들죠. 예.
자꾸 웃으면 쉬워요.
근데 그게 하기가 참 그렇죠, 처음에.
그렇죠. 예. 그건 세상에 노동도 이런 중노동이 없어요. 우리 얼굴 펴는 게
아, 중노동은 맞아요.
처음에 징글징글하게 뭐 힘들어요. 예.
맞아요. 징글징글하게 적응하느라고 힘들었어.
차라리 배낭에다가 돌 메고, 그냥 어디요? 예, 설악산 올라간 게 낫지. 예.
아, 그거보다 쉽죠.
<laughs>
돌 메고 올라갈 거
아니요. 안 웃는 사람들한테는요, 이게 돌보다 더 무거워요.
그래요?
얼굴 펴는 것도 못해요, 제대로.
<laughs>
얼마나 힘들었는지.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적응하기까지가 힘든 거예요.
예. 차라리 뭐 하대요? 무거운 배낭 메고, 예, 그냥 높은 산 올라가는 게 더 편하지. 입 벌리고
아이, 그거
아이고.
웃으려면요.
힘들더라고요. 저는 어저께 무거운 배낭 메고 갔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일로 와. 웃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웃는 게 낫지요.
웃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예.
네, 웃는 게 훨씬 나아요.
음.
아유, 안 웃는 사람들한테 웃어보라 그러세요. 죽을라 그래, 죽을라 그래. 예.
<laughs> 아니, 웃고 다니니까 다녀지더라고요, 진짜.
아, 동화 속으로 보여요?
예, 저 남이야 어떻든 간에 계속 웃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게 습관이 되더라고요, 저도. 이게 되는구나 하는 걸 느껴요.
요즘 하루에 어느 정도 웃어요? 몇 분 정도 웃어요?
그냥 여기 쫓아오는 거는 당연히 오는 거고, 한 1시간 정도는 웃는 것 같아요, 그냥.
와, 뭐,
예. 그러니까 산책 갈 때 웃고 다니고, 집에서 <laughs> 일할 때 하면은 1시간 금방 넘어가요.
언제부터 그렇게 되던가요? 몇 개월 됐어요, 그렇게?
저도 모르겠어요. 최근에 그냥 오래 들어서 계속 그런 것 같아요.
그럼 1년 반 정도 지나니까 된 거네요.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엄유신님 말씀. 공부는 생각에 속지 않는 것이다. 뭐에 속지 않는 것이라고요? 생각에.
생각에 속지 않는 것이다.
많이 속나 봐요.
예.
그러면서 그게 사실로 받아들이면서 뭐에 속지 않는 것이라고요? 생각에
생각에
생각에 속지 않는 것.
속지 않는 것이다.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말고 남이 뭐라 하든 신경 쓰지 마라. 신경 써요? 신경 안 써져요?
써져요.
신경 써져요.
그죠?
그게 남의 인생에 간섭하는 거래요. <laughs> 남이 뭐라 하든 말든 뭐 그렇게 생각한갑다 한다는데 그런 생각이 잘 안 들지요.
아,
그래서 내 생각에 이제 속지요. 예. 어떤 것도 지나치면 나쁜 거예요. 부정적인 것이 사실이지만은 부정을 부정이라고 말한다는 것이 진실을 말하는 게 아니다.
부정적인 것이 사실인데 부정을 부정이라고 말하는 것이 진실을 말하는 게 아니다 라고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정적인 사실을 절대로 부정적으로 얘기했다고 진실을 얘기했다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법륜스님 말씀도 공부는 생각에 속지 않는 것이다. 부정적인 것이 사실인데 뭘 부정을 부정이라고 말하는 것이 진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을 하냐 이거지요. 예. 이럴 때는 기분 나빠야 해. 내 생각 아니에요. 자기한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한테 속지 말라고요?
자기한테 속지 말자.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꽂혀서 어리석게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너무 어려운 말인데요. 뭐 우리하고는 참 죄와 그 사람과 같이 보니까 미운 거예요. 아, 또 어려운 말이죠.
어렵네요.
예수님은 죄와 죄인을 어떻게 해요?
따로
따로
따로 봤어요. 우리는 따로 보여요? 같이 보여요?
같이 보여요.
미운 짓 하면 밉잖아요.
믿고,
예.
미운 거 따로 보이고 미운 짓 하는 사람 따로 보이고 그러세요? 둘 다 똑같이 보이세요?
둘 다 똑같이 보이죠.
똑같이.
그렇지요. 그래서 이럴 때는 기분 나빠야 해. 저 인간이 나 기분 나쁘게 했잖아. 예. 내 생각 아니에요. 자기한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웃음 치료의 놀라운 기적. 감정은 자기 의지로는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행동뿐. 행동하면 그것에 이끌려서 감정은 바뀝니다. 내 감정은 어디에 있다?
네.
몸에 있다. 어디에 있다요? 몸에 있다.
몸에.
그렇기 때문에 행동을 바꾸면 감정은 바뀐다는 것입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좋잖아요.
좋아요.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또 기분이 좋아지면 이렇게 바뀌는 그런 자연스러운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몸은요, 매일매일 세포가 새로운 것으로 바뀌고 있으며 그 수는 대략 1일 1조 개가 리뉴얼 되고 있다는 계산도 있다. 이게 새로 계속 바뀌는 거죠. 네, 몇 개가요? 1조 개. 전체로 60조 개니까 그 계산대로 하면 60일 만에 당신 몸은 몽땅 대체되는 것이다. 며칠 만에요? 60일 만에. 60일 전에 내 몸하고 60일 이후에 내 몸은 세포들이 다 바뀌어버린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웃고 기분 좋게 살고 행복하게 살았던 우리 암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생활 습관을 바꾸고 웃고 하니까는 한 달, 두 달만 해도 암이 줄어들고 또 세 달 안에도 암이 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한 게 된 거죠. 뭐가 바뀌어서 그래요? 세포가. 며칠 만에? 60일 만에.
65만.
바뀌니까 내가 웃고 기분 좋게 사니까는 새롭게 바뀐 세포들이 아주 건강하게 일단은 새롭게 이제 바뀌는 그런 과정을 경험한 거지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바뀌도록 생활 습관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안 바뀌어요. 예. 먹는 거나 좀 하고 말지. 예. 예, 걷는 것 좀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것도 도움이 이제 되긴 되는데, 많이 되긴 되는데, 웃지를 않는 거죠. 뇌파를 알파파로 벌려놓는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아, 이게 바뀌니까 치료가 가능하구나. 예. 회복이 가능하구나.
우리 법륜스님 말씀 속에 내가 바르게 사는 사람이 바르지 못한 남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누가 바르게 사는 사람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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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게 산 사람이.
바르게 사는 사람이요. 바르지 못한 사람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인정해요.
진짜 그래, 진짜 그래.
정말 그거 정답이야.
어.
진짜 어려워요. 뭐, 저도 경험을 많이 해봐서 알거든요. 제가 아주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
아이고,
굉장히 어려워. 예.
맞아.
저도 경험해봤어요.
그 꼴을 못 봐요.
자기는 바른데 바르지 못한 사람을 봐내는 사람 넘기려면요. 수행을 해야 되는데 수행을 죽을 각오로 해야 넘길 수가 있대요. 예.
와.
그렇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좀 하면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다가도 그래 누가 죽을 각오로 수행하겠냐.
아,
<laughs> 그냥
<laughs>
저 사람은 나한테만 그러겠냐. 그러고 <laughs> 하면 조금 이해가 되면 예, 예, 근데 그런 경우가 닥쳤을 때 조금 내가 좀 마음이 편안하고
맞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마음 편할까 안 편할까요?
안 편해요.
그 사람은 모를 수도 있어요.
안 편해요. 저도 미워져요. 또 미워져. 예.
미워져요. 맞아. 미워져. 나중에는.
저도 많이 미워해봐서 알거든요. 진짜 미워져요. 예. 아, 그래서 이게 종교적으로 말하면 조금 그런데 율법주의는요, 사람과 하나님과 조화되는 게 아니거든요. 율법주의라는 게 뭐예요? 어? 도덕적인 거죠. 도덕적인 거.
어,
너 이래야 돼, 저래야 돼. 너 왜 이렇게 안 해? 이거 지켜야지. 그것은 바르지 않는 거야.
어.
하면서 상대를 뭐하대요? 판단하고 당신은 어라서 탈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신은 옳아서 탈이에요. 왜? 그 말하는 것 속에 뭐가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없어요.
맞아.
사랑이.
맞아.
그러니까 저도 사랑이 없이 많이 해봤는데 결국은 된통 당해요. <laughs> 왜? 그 전해지는 파가 결코 좋지 않거든요.
<unintelligible>
그래서 그렇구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자비의 마음이나 사랑의 마음이 없이 그냥 옳은 것은 그게 뭐다? 상대방에게 뭐가 된다? 비수가 되고, 예.
상처가 상처.
내가 옳으면 너는 틀렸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도 주위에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예. 참 많아요. 예. 저도 그런 사람이었고, 지금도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때로는 참 마음이 편치가 않는데, 이게 오랜 동안 이게 길들여진 거거든요. 예. 이런 것에서 조금 멀어지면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고통을 내가 좀 덜 받게 되는 거죠.